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laughs> 육전을 하고 동그랑땡을 하면 됩니다. 색깔이 좋다. 침, 침 삼켜. 신랑 다 보여. 제 입에서 나는 것 같죠? 후라이팬에서 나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와, 소리 장난 아니네. 됐어.
먹어보자.
어?
고기 익은 거.
안 돼요. 역시 엄마는 아들 편이야. 약 올려야 되는데.
하나 먹고 우리 매덕이도 하나 먹고 엄마도 하나 먹고 그래야지.
신랑. 아, 아, 아. 잘했습니다.
너 하나 먹고.
어머니도 아. 어때요?
맛있어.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잘 잤는데 표정이 왜 안 좋은 표정이야?
십삼 번
어? 13번? 아침에 새해 일어나자마자 13번을 외치는 거야? 사랑해요 해야지. 엄마 사랑해요.
타야해요.
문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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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해가 밝았어요. 13번 보러 갈 거야? 새해 복 많이 받아. 새해 복 많이 받아. 엄마 간다. 새해 복 많이 받아. 엄마 간다. 사랑해. 안 와? 안 오면 안 하나. 사랑해. 사랑해 하라고. 사랑해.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자랑자랑 하지 말고. 아빠한테도 얘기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
그런데 어젯밤에는 계속 계속 여기 책상에서 여기까지
엄마한테는 안 해줘? 엄마 보면서 해줘야지.
엄마 새해 복
갔는데
그렇게 멀리 갔어?
어, 우리 로이도 새해 복 많이 받아.
여기 책상에서 여기까지 갔어.
사랑해. 원래 근데 이거를 안 건져내기도 한다던데 고소해지라고. 왠지
왜 계속 건져내? 그냥 한번 마지막에만 한번 싹 건져내면 되는데.
정성을 들이는 거지. 그냥 정성을 들이는 거야. 앞에 서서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빌어야 되는 거야. 원래 초보는 그래.
로이칸 다시간 나와.
이거 다 먹어야지 한 살 먹는 거야. 안 먹으면은 로이는 유치원 못 가고 조이는 무슨 반 되고 싶댔지?
백두반.
백주반 못 돼. 뜨겁거든. 음.
엄마 따뜻하기만 하는데 난 따뜻해 고기.
응? 고기 따뜻해?
응.
어. 그 숟가락이 없네.
진수성찬이다. 응? 먹을 게 많아.
엄마가 오랜만에 신적 발휘 좀 했어. 어때?
너무 끼다.
응?
야 이거 이거. 얼른 먹어. 얼른 먹어.
삐야. 나.
어, 이, 어, 코, 코.
이리 해봐.
어디 봐봐, 가봐.
뭔가 이 같아 요거 이렇게.
아이고. 네가 봐봐 얼마나 이쁜가.
뭐 하는 거야, 조이?
할머니보다 못생겼대.
너희가 못생겼다 할머니.
못생겼대.
아, 못 살아.
할머니가 못생겼대.
못생겼다 할머니.
못생겼대. 할머니 못생겼대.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뭐.
얼굴 얼굴 한 대 맞은 것 같은데?
할머니 지금 이쁘게 화장하고 지금.
얼굴 한 대 맞은 것 같은데?
아니야, 이쁘게 볼터치까지 했는데 왜 그래.
아 이거 한쪽은 빨갛고 한쪽은 안 빨간데?
빨갛게 했는데 둘 다.
짝짝인데?
짝짝이 아니야.
이쪽은 하얗 오빠 이쪽은 조금 더 여기가 빨강색인데 이쪽은 조금 더 하.
안 했어? 안 됐어?
이쁜 척 하는 거야? 자 이제 할머니한테 저- 절해보자.
세배. 할머니한테 전화 일로 와. 조이를 여기 서봐. 여기 서요. 어, 똑바로 앞에 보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할머니 못생겼다.
아, 진짜.
큰 소리 하면 안 돼.
자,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아유, 이뻐라.
아, 너도 또 새해 복 많이 받고 건강하고
네.
더 건강해.
네.
너무 이쁘게 잘 됐네.
사랑해요.
하트. 사랑해.
사랑해.
할머니도 둘이 다 사랑해. 아, 아, 했네.
가릴 거야. 가릴 거야.
괜찮아, 됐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뭐냐, 너희들도 새해 복 많이 받고 좋은 일만 있고 항상 건강하고 그래라.
네. 2025년도부터 말이 됐어, 지금.
너무 더 좋은 일만 있어라. 많이 건강하고 내 식구와 어찌든 화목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뭔 공부
효도의 완성은 마미.
아이고 어머니.
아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면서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유 잘하네.
아유 그래 잘했어.
일어나야지 이제.
새해 복 많이 받고 이제 내년엔 또 노인은 유치원 가서
우리 저희는 어, 로이는 다섯 살 되고 저희는 일곱 살.
다섯 살, 일곱 살.
이제 1년만 다니면 이제 초등학교 가겠네.
조이는 제일 상급생인데 유치원 가.
이다에도.
음, 근데 왜 거기 이다이가 들어가?
<laughs> 자, 이거 세, 세뱃돈 받아야지.
올해 열심히 이제 잘해야 돼. 건강하고 감기 걸리지 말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노 노인도 일로 와. 노인 세뱃돈 안 받을 거야?
로이도 안 받을 거야?
감사합니다.
갑자기 갑자기 로봇이 됐어.
자, 너희
진지해졌어 갑자기.
아이고 갑자기 아주 인사를 너무
너희
할머니한테 안 받아도 돼?
잘하네.
감사합니다.
아, 많이 컸네 이제.
다음에 빌딩 사. 다음에 빌딩 사.
감사합니다.
너희도 빌딩 사.
빌딩이 뭐예요?
어? 크, 저렇게 높은 집. 저렇게 높은 집이 빌딩이야.
높은 집이 뭐예요?
빌딩.
빌딩이 뭐예요? 어차피 어, 할머니보다 우리 집이 더 클걸.
세배 인사 똑바로 하는 거야.
새해 복 다 같이 받으세요. 아니 새해 복 새해 복.
너도 해 빨리 제대로.
네, 둘 다 잘 건강하게 크시고요. 이번에 로이 유치원 가서 잘 지내고 조이는 내년에 학교 가기 전까지 공부 열심히 하고 그래 하기 전까지 공부 열심히 하라고.
네? 핑크 핑크. 일곱 살이거든.
오케이? 일로 와.
네.
저희가 제가 까먹고 있었어가지고 많이 안 준비했어요.
아 거짓말하는 사람 싫어해.
자, 두 장. 로이 일로 와.
양손으로 받아야지. 감사합니다 해야 되는 거야. 조이 항상.
로이야 일로 와. 로이 일로 와.
거짓말.
안 받아도 돼, 로이는?
자, 여기 있습니다. 다 가리기.
우와 1, 2, 3.
감사합니다. 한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아이고 잘했어.
이거 할아버지 돈 아니야?
할아버지 돈 아니야.
엄마 아빠한테도 세배를 해야지. 엄마 아빠.
그런데 이거 이거 할아버지 같아.
여기서
닮긴 했어.
할아버지 그려줬대.
그래, 그래, 할아버지다.
그래서 할아버지, 돈이래.
할아버지.
뛰지는 마.
사랑해 빙비 우야비나 빙 좋아하는 저렇게 사랑해 사라와 사라와 신기해
아유 잘하네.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아 이거 그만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로이야 그만 그만 뛰지 마.
그만해.